우리 삶 속의 의식주, 매일매일 무엇을 입을까, 매일매일 무엇을 먹을까와는 다르게 하루하루가 달라질 수가 없는 것, 바로 이 주거 공간입니다. 그 주거 공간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워너비 하시고 꼭 살고 싶은 것, 바로 제주도의 주거 공간. 사촌이 땅을 사도 배가 아프다는 대한민국에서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제주도 부동산의 꿀팁. 바로 여러분들 내 손 안에서 만나보는 제주도 부동산 알려드리겠습니다. MC 이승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실 저희 또 제주도 부동산의 전문가분 모셨는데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전문가라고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자칭 전문가인데 타칭은 처음 들어봐가지고 제가, 네, 저는 여기 분양을 담당하고 있는 권영태 팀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박수 쳐야 돼요.
네, 자, 우리 권영태 팀장님 일단 이야기를 들었을 때요. 저 인터넷계에서 또 쓰는 애칭이 있다라고 들었는데,
네. 아, 그 애칭이 비밀인데 어떻게 하셨어요?
아하, 소문이 빠르더라고요. <laughs> 네.
인터넷 쓰는 저희 애칭은요, 저는 재기발랄. 제가 좀 활발하기도 하고, 네, 좀 진솔된 얘기도 좀 하고, 맞는 건 맞다, 아닌 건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재기발랄 권팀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굉장히 재밌는데요. 그럼 우리 재기발랄 권 팀장님과 함께 떠나는 제주도 부동산 이야기 오늘 한번 시작해볼까요?
가시죠.
네, 꿀팁 방출 빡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우리 투자클럽과 법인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 한화 트리플시티, 네, 한화 트리플시티의 제주발전 미래 청사진에 대해서 지금부터 꼼꼼히 분석해 볼 건데요.
네.
이 방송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후 방송에 하나씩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팀장님?
네, 괜찮습니다.
자, 우리 재기발랄 권 팀장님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아, 앞으로의 우리 방송 굉장히 재기발랄하고 꿀팁으로 가득 차게 네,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럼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입니다. 바로 우리 투자클럽과 그리고 법인이 우리 바로 이 한화 트리플시티와 제주의 발전에 대해서 아주 궁금한 분들도 많으시고 벌써 인터넷을 찾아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청사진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인데요. 우리 제주도의 지금 현재 인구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우리 권 팀장님께서는요, 이 왜 증가한다고 보시는지요?
일단 제주도는 저희가 한국 하면은 제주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관광 하면은 또 제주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즘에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코로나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제 관광을 많이 못 다니다 보니까 제주도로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유행하는 게 뭡니까? 제주도 한 달 살기.
그럼요. 한 달 살기, 1년 살기.
네. 그렇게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한 달 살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아쉬워요.
그쵸.
그게 1번입니다.
그래서 이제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저희가 2030년까지 국토부 자료를 보게 되면은 100만 명까지 이제 증가할 수 있다라는 추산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네.
제주도가 정말 말 그대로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노른자 땅이 된다는 소리네요. 그렇죠?
그쵸.
알겠습니다. 자, 그럼요. 우리 뒤이어서 더 재밌는 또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과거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1990년대와 현재를 비교했을 때 우리 제주, 그리고 이 제주 중에서도 여러분들 아시죠?
네.
제주도에 제주시라고 하면은 모르시는 육지분들도 많으신데요. 실제로 시의 지명이고요. 우리 제주도 내에서 그렇죠, 가장 큰 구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제주에 현재 어떤 변화들이 많이 되었는지 과거와 좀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아,
뭐냐면 제주도 하면은 원래 저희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구제주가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신제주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 드리면은 서울에 저희가 강북과 강남이 있다라고 하면 제주에서는 구제주와 신제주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강남이 어딜까요?
강남이 아무래도 신제주.
신제주입니다. 네. 왜 이렇게 망설이세요? <laughs>
제가 네, 강남과 강북 쪽은 조금 어렵더라고요.
네, 강남이 신제주입니다. 근데 이제 신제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가 90년대에는 여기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개발이 시작되면서 신제주에 연동과 노형동이 생겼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발전을 거듭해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육지의 강남이라고 불리죠. 그 중에서 연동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강남의 청담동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주의 청담동.
네, 네.
투자하시는 분들 아마 지금 눈이 번쩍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청담동이라고 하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하지만 제주에서는 어디라고요? 연동입니다.
그렇죠.
근데 한화 트리플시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연동에 자리하고 있죠.
어디에 있다? 그렇죠.
네.
<laughs> 이게 바로 꿀팁이죠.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거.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또 이제 신제주의 지금 변화에 대한 부분이랑 또 우리 발전 그리고 저희 한화 트리플시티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해드리는데요. 앞으로의 지금 제주도가 계속해서 인구가 증가할 거라고도 이야기를 해주셨고 지금 발전 상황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주셨는데, 자, 가장 중요한 우리 프로그램의 꿀팁이죠. 사촌도 알려주지 않는다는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좀 더 콕콕 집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다 풀어야 되나요, 혹시?
아하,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네, 이번 방송분이 그쵸?
네.
지금 저희가 초기 분량이기 때문에 그럼 약간만 좀 알려주시고 여러분들의 댓글과 성원에 따라서 좀 더 우리 재기발랄 권 팀장님께서 오케이, 좋습니다. 말씀 주시죠.
제가 다 살짝 질문하신 걸 살짝 까먹었거든요. 다시 한 번만 질문해 주세요.
자, 우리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종합해 볼 때 우리 부동산 전망에 관련된 꿀팁.
네. 네. 아, 전망까지.
네.
발전 과정에 대한 부분 전망까지. 자, 그러면 그 부분을 제가 콕콕 집어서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제주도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제주가 있고 신제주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신제주는 연동이 있고 노형동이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일전에 얘기 드린 게 이제 인구가 계속 늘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2030년까지 100만 명까지 늘어난다고 했는데 이 많은 사람들의 주거 시설을 갖출 수 있는 땅이 없습니다.
아,
땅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개발을 하고자 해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이제 한화 트리플시티 같은 경우가 여기가 굉장히 도민들한테는 관심이 많았던 땅이에요.
그렇네요.
왜냐 그러면 땅은 있는데 여기에 도대체 뭐가 올라갈까?
그렇죠. 분명히 뭔가는 생길 건데,
이런 걸 굉장히, 예, 맞아요. 예. 굉장히 궁금해했던 땅인데 신제주에서는 마지막으로 개발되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아, 지금 바로 꿀팁 나갔습니다.
네. 네.
여러분, 신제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육지로 치자면은, 그렇죠. 서울로 치자면은 강남 중에서도 청담동이라고 이렇게 화끈하게 지명 알려드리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네.
그 중에 마지막이랍니다. 자, 계속 꿀팁 좀 주십시오.
마지막인데 중요한 건 뭘까요? 자, 마지막 물건입니다. 그럼 개발할 땅이 없다는 얘기시죠? 근데 개발할 땅이 없으면 우리가 다음으로 뭘 진행할까요? 재개발을 하게 됩니다.
아, 네. 많이 들었던 세 글자 재개발.
그죠? 네, 재개발.
<laughs> 그렇네요.
그래서 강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땅이 없고 위성도시, 뭐 분당이라든지 뭐 일산이라든지 위성도시를 다 가면서 땅이 없다 보니까 이제 뭘 하나요? 지금 재개발을 많이 하시죠. 그죠?
그렇죠. 네.
예, 신제주 연동 이쪽도 똑같습니다. 주거를 해서 사람은 자꾸 늘어나는데 주거 시설이 없다 보니까 땅도 늘려야 되지만 땅도 없습니다. 근데 재개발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재개발을 해야 되는데 재개발하는 거를 주민들이 반대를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동이나 노형동에 사는 사람들은 거기에 터를 잡고 내가 거기에서 뭐 장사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근데 그분들이 만약에 재개발을 한다 그러면 살고 있는 지역이 다 그 지역인데 이주 계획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주할 수 있는, 실거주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나 주거시설이 턱없이 부족한 게 지금 현재 신제주의 현실입니다.
네, 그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주거시설이 부족한 상황에서 이렇게 좋은 환경의 주거시설이 나왔다. 이런 건 사실 어떻게 보면 무조건 꼭 투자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할 팁 여기까지 또 알려드릴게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는 비규제 지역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투자자들이 왜 여기를 투자를 하냐 그러면요.
눈이 번쩍합니다. <laughs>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규제가 굉장히 많죠. 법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뭐 투자를 하고 싶어도 대출이 안 나옵니다.
그렇죠. 핵심인 것 같아요. 이건 정말.
근데 여긴 비규제 지역이고 또 투자했을 때 내가 여기 어떻게 보느냐, 여기는 소유의 가치로 많이 봅니다.
네.
왜냐 그러면 여기는 샀을 때 일단 브랜드가 저희가 어딥니까? 한화입니다.
한화죠.
네.
그렇죠. 믿을 만한 브랜드 오픈합니다.
근데 한화입니다.
저희는.
네.
<laughs>
한화 트리플시티를 저희가 시공하는 데가 한화건설이기 때문에, 근데 세대수가 또 몇 개예요? 441세대예요. 제주에서는 가장 크죠. 저희 여기 지금 연동이나 노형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대부분이 200세대가 안 넘습니다.
그렇죠.
거기에다 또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죠. 뭐냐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자주식으로 주차가 1.76대, 2대 가까이 되죠. 하지만 제주도는 대부분이 기계식과 자주식이 섞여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기계식 불편한 거 아시죠?
당연하죠. 기계식 특히나 또 이제 저는 여자잖아요. 아마 우리 또 여자분들께서 많이 아실 텐데 무서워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맞아요.
아시죠? 네, 그리고 약간 그 앞에 가시면 긴장하시고 <laughs> 저도 주변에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 제주도를 한 번만 와보신 분은 안 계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주변에 지인들이 많으실 텐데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제주도 제주시가 굉장히 좋은데 서울 강남이랑 똑같습니다. 교통체증이라는 게 그렇죠. 아무래도 네, 교통이라던가 그리고 이 주차 문제가 조금 불편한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네.
그러한 부분을 누가 우리 한화 트리플시티가 해결했다라는 또 한 번의 꿀팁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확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또 좋은 이야기들 또 이제 꿀팁을 좀 드려봤고요. 자, 계속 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에는 또 우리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으로 좀 이야기를 틀어볼 건데요. 자, 계속 이야기를 드리는 지금 신제주의 연동과 노형동을 보게 되면은 신규로 지어지는 아파트나 주거용 오피스텔이 지금 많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주셨어요.
네.
왜 없는지가 또 궁금하거든요. 이야기 좀 주세요.
자, 이전에 얘기를 드리면서도 얘기 드렸던 부분이에요. 일단 중요한 거는 땅이 없어요.
아, 깔끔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땅이 없어요. 네, 깔끔합니다. 땅이 없어요.
투자하시는 분들 이거 잘 새겨들으셔야 됩니다.
신제주에다가 내가 투자를 하고 싶어도 준비하고 계신 분이 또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땅이 없어서 못 지어요, 이제. 그 어디다 투자할 수 있느냐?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는 게 가장 좋으시겠죠. 그죠?
그냥 제가 간단하게 네 글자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저희 사자성어 좋아하니까 마감 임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사자성어입니까?
<laughs> 한국형, 요즘형.
아, 한국형. 아, 한국형. 알겠습니다.
<laughs> 현재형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말씀드리면 또 깔끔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더 이상 이제 남아있는 노른자 땅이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면 또 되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또 알려드리면 좋은 팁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또 우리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실거주라던가 또 지금 말씀드렸던 투자 그리고 나만의 별장용으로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제주도의 랜드마크 지금 또 핫합니다. 바로 드림타워.
드림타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드림타워를 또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 드림타워로 인한 부동산의 영향은 어떨지 우리 재기발랄 권팀장님 꿀팁도 한번 날려주십시오.
드림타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일단 랜드마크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숙박시설과 모든 걸 갖춘 거에 대한 랜드마크는 이제 드림타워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실거주라 별장, 뭐 이런 부분에 브랜드 있는 뭐 오피스텔 이런 걸 볼 때는 저희 한화 트리플시티가 이제 랜드마크라고 보시면 되시는 건데, 이 드림타워가 오픈하면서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냐면, 일단 드림타워가 지금 오픈한 게 작년 12월인가 아마 오픈했을 거예요. 근데 오픈한 게 전체를 다 오픈한 게 아니라 일단 하얏트 호텔만 오픈을 했습니다. 근데 이 하얏트 호텔이 4성급이 되느냐 5성급이 되느냐 이제 말이 많았었는데 결론이 났죠. 5성급입니다.
5성급.
자, 5성급이면은 뭐가 들어올 수 있을까요?
굉장히 들어올 수 있는 게 많은 걸로 아는데 좀 또 핫한 무언가가 있을, 설마 그 세 글자인가요?
카로 시작합니다. 카로. 네. 네.
여러분들이 아시는?
자, 카지노가 들어옵니다. 카지노가 언제 들어오냐면 3월에서 4월 사이에 들어옵니다.
네.
자, 근데 카지노가 아직 안 들어온 상태죠. 그죠? 그런 상태인데 지금 오피스텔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거용 실거주 아파트라든지 매물 자체가 지금 현재 없습니다. 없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뭐냐면 호텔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주해 오는 경우가 많죠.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분들이 이제 방을 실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뭐 월세를 사시는 분도 있고, 연세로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실거주를 해서 집을 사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인 신제주의 부동산 시장 자체가 연세라든지 아니면 보증금이라든지, 월세를 하게 되면 보증금이겠죠. 그 다음에 월세 내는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쭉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내려오면서 지금 방을 구했는데요. 제가 예전에 한 1월 달쯤에 제주도를 온 적이 있는데 그때 왔을 때 방이 진짜 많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와서 방을 구하는데 제가 방 구할 때 거기에 방이 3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 고르래요. 없다고.
저도 지금 살고 있는 건물에 제가 마지막 방에 들어갔거든요, 사실.
아, 그래요?
예, 저도 작년에 제주도에 내려왔는데 저도 그렇게 좀 방을 어렵게 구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만큼 카지노가 들어온다.
자, 카지노가 들어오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야, 정말 소위 말해서 인기 있는 집들은 빠르게 연세든 월세든 정말 인기 폭발이 될 거고, 또 여기서 우리 투자자분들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과연 어느 땅에 투자해서 내가 순수하게 정말 이익을 가질 수 있을지, 이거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런 것 같아요. 또 다른 지역과 다르게 제주도는 연세가, 그쵸, 굉장히 많이 존재하죠.
네, 대부분 연세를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연세로 이제 저도 지인분께서 이렇게 정말 제주도에 좀 땅이 있으셔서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연세로 벌어들이는 수익이 괜찮으시더라고요. 참 부럽던데 그런 것들도 한번 좀 투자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로.
저희가 연세로 본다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전 팩트만 얘기해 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여기 연세를 받아갖고 큰 돈을 벌 거다. 그것보다는요, 여기는 마지막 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소유의 가치가 큽니다. 소유의 가치가 있다는 거는 뭘까요? 시세 차익이겠죠.
그렇죠. 이제 또 더 큰 팁을 알려주시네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연세는 그냥 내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돼, 요 정도.
역시.
근데 시세 차익은 브랜드가 하나예요.
그렇죠.
단지도 대단지예요. 주차도 굉장히 편리해요. 제주도에서 가장 불편한 거 1순위 꼽은 거 뭔지 아세요? 주차 문제.
아, 맞죠. 네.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 근데 그걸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이제 한화 트리플 시티입니다. 네.
그렇네요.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불편한 것들 해소했고, 그리고 정말 우리 금전적인 문제들, 작은 것들부터 좀 이렇게 커다란 부분까지 또 우리 재기발랄 권 팀장님께서 이야기를 주셨는데요.
아, 제기가 계속 강조를 해주시네요.
<laughs> 그럼요. 우리 재기발랄한 방송이니까요. 또 전반적인 이야기로 좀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볼 텐데요. 자, 최근에 또 우리 투자클럽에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네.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쉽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투자클럽이라 그러면은 이제 집단적으로 모여가지고 좋은 상품을 골라서 수지 분석을 하시고, 여기가 괜찮다라고 하면 단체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시죠. 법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에 법인들이나 투자클럽에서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법인의 이제 결산하는 달이 2월 말까지죠. 그죠? 그러면 세금을 3월 달부터 내기 시작합니다.
네.
네. 근데 결산하게 되면 세금을 내가 또 많이 내느냐, 아니면 부동산 가치를 내가 좀 소유하고 있으면서 세금을 조금 적게 내느냐, 이게 팩트인 거죠. 이게.
그렇죠.
예.
그것 때문에 투자를 하는데 서울에는 투자할 데가 없어. 법인의 대출이 안 나와.
그렇죠. 이미 서울,
그죠? 규제가 너무 많아. 근데 전국적으로 내가 찾아봤더니 제주도는 비규제 지역이야. 그리고 분석을 해봤더니 여기는 이제 개발할 수 있는 땅도 없는 상태인데 실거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부족해.
그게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너도 나도 사는 거죠.
그렇죠. 이제 전반적인 데이터베이스를 분석했을 때 이곳은 무조건적인 장점이, 그렇죠. 장점이 있고 계속 말씀드렸죠. 마지막이라고. <laughs> 네, 정말 마지막 남은 곳이라고.
아니, 너무 많이 강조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많이 강조하시면.
<laughs> 아니 뭐 받아들이시는 건 뭐 여러분들이 입장이니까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문의가 많이 오고 계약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보면 이제 투자 쪽으로 해서 투자 클럽, 네.
네.
그 다음에 법인들 이렇게 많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아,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이 정도의 꿀팁이면 벌써 아마 좀 놀랄 노자, 내 손 안에서 눈이 번쩍번쩍 뜨이셨던 분들, 네, 계실 것 같고요.
네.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또 마지막 꿀팁 드리면서 이제 이번 회차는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할 건데요. 자, 저희 전 회차 방송 보신 분들은 저희 한화 트리플시티의 VIP 특전 서비스를 보셨을 겁니다. 혹시 못 보신 분은 꼭 앞전 방송 함께 보아주시고요. 우리 VIP 특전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번호, 네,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이 번호로 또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 좀 더 우리 세심한 상담과 그리고 우리 또 권 팀장님께서, 그렇죠? 네, 친절하게 <laughs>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VIP 서비스 혹시 영상 보셨어요?
아, 당연히 맞죠. 예.
아, 어떻습니까?
<laughs> 여자잖아요. 네, 여심을 흔들어 놓고 뭐 남심도 흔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육지에서 오시는 데서 이제 가실 때까지 계약하고 가시는 데까지 해가지고 논스톱 서비스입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돈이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허술하게 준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역적 특징인데요, 그렇죠?
네.
우리 제주라는 곳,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제 육지에서 오시는 우리 클라이언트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 제주라는 아름다운 섬에서 또 특별하게 준비한 이 VIP 특전 서비스까지 만끽하시면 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무리 해야죠, 이제. 그죠?
네, 그렇죠. 네, 우리 마무리 인사 한번.
네. 정보는 드릴 대로 드렸으니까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네.
마무리 정리는 뭐 어떻게?
네, 그럼 일단 뭐 저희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요.
네.
저희 방송의 목적은 뭐다? 두 글자?
저희는요, 목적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목적은.
저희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우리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광고입니다. 광고. 네. <laughs>
광고는 광고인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저희는 이제 진실만을 얘기하고 이제 정확한 팩트만 전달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팩트에 대한 거 만약에 좀 알아보시고 싶다 하시면 지역 부동산 전화해 보시면 됩니다. 네, 말 그대로 전화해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네.
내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었는데 그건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또 이런 것도 이렇게 재미죠. 우리 또 권 팀장님.
빠뜨린 게 또 중요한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다음 영상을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네.
아, 또 이런 꿀팁.
<laughs> 다음 영상을 봐야 돼요, 또.
알겠습니다. 자, 네, 우리 구독하기랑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정말 아침 시간 잠깐 잠깐 이렇게 틈 내셔서요. 우리 제주도 부동산 어디서도 들으실 수 없는 꿀팁과 꿀정보입니다. 많은 정보 알아가시고요. 우리 또 많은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궁금한 거 댓글로 아까 저희 얘기 드렸잖아요.
네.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러시면 거기에 대한 거는 방송으로 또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릴 때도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댓글이나 궁금한 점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 나눠주십시오. 또 우리 인터넷 방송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한화 트리플시티 꿀팁 방송, 오늘 이 방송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인사드릴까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아, 말씀드렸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욕심이 많으십니다. 재기발랄 우리 권 팀장님.
아, 예, 좀 예민합니다. 그런 부분에. 네.
네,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또 다음 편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